안녕하세요. 부동산 일 번지 티비 창녕 케이씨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는 창녕읍 말흘리에 나와 있습니다. 말흘리 근생주택부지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는 토지인데요. 아주 넓은 도로 코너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본토지는 창녕 아이씨에서 칠 내지 팔 분 거리입니다. 창녕 읍내에서는 사 내지 오 분 거리입니다. 창녕 명산 화왕산 산자락입니다. 공기 아주 맑은 청정지역입니다. 본토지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입니다. 또한 자연취락지구입니다. 일 층 건폐율 오십 퍼센트 지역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답입니다. 토지 면적은 칠백육십오 제곱미터, 평수로는 이백삼십일 평입니다. 토지 매매가는 평당 백이십만 원입니다. 매매 금액으로는 이억 칠천칠백이십만 원입니다. 본토지 바로 옆에는 화왕산에서 흘러내리는 맑은 계곡물이 있어 아주 운치 있는 토지입니다. 본토지 용도로는 식당, 카페 등 각종 근생시설, 노유자시설, 고급 주택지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